할렐루야 전도서 2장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러기를 자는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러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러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는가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욕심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팠으며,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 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첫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습니다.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 적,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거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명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 전에 일일 뿐이라. 뿐이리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그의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노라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오릴 것입니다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여러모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됩니다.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관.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여러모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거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더 다하여 수거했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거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악이로다 사람이 해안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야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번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해 보았으리야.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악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땅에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어때요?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할렐루야.